안녕하세요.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. 오늘 훈련은 집중력을 기르기 위한 훈련, 어떤 방법이 있나 한번 보실까요? 지금 보여드릴 훈련은 제가 공을 하나 들고 있으면 그 공을 위로 던지고 슈팅이 날아오면 catching하고 다시 돌려준 후에 떨어지는 볼을 잡는 그런 훈련입니다. 공을 조금 더 높게 올리고 catching을 하고 돌려준 후에 제자리에서 한 바퀴 돌아서 잡는 그런 훈련입니다.
잘 던진다.
이번에는 제가 공을 두 개 들고 있으면 두 개를 동시에 던져서 catching을 하고 돌려준 후에 두 개를 동시에 또 잡는 그런 훈련입니다. 저 끝에 있다가 사이드 스텝으로 오면서 한 바퀴 돌고 와서 catching하는 그런 훈련입니다. 색이 다른 네 가지의 콘을 사각형으로 세우고 공 차주는 사람이 그 색을 말하면 터치를 하고 와서 catching하는 그런 훈련입니다.
Blue, yellow, yellow, red, yellow, 초록, 파랑, 연두, 노랑. 약간 위치를 바꿔볼까요? 콘 같은 위치면 익숙해지니까. 파랑, yellow, 초록, 빨강, yellow, 파랑, 초록, last.
Gray. Blue. Blue. 다시. 빨강.
그레이가 없잖아.
네, 그쵸. 그냥 뭐 찍고 왔으면 이제 들키는 거죠. 집중이 없는 거.
오늘의 마지막 훈련인데요. 공을 두 개 들고 있는 사람이 신호를 하면 저는 앞으로 나가서 그 사람이 가르치는 곳으로 덮치면 되는 그런 훈련입니다. 오늘 이 훈련은 집중력을 기르기 위한 훈련이었는데요. 이런 훈련을 하면 왜 집중력이 좋아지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이 훈련은 시작과 끝까지 공에 대한 시선과 집중을 하지 않으면 그 훈련이 안 되고 미스가 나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집중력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훈련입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또 골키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댓글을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웃지 마. <laughs> 아니, 그렇게 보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?